캐치마인드.
와.
네, 화면에 제가 이제 그림을 그릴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이게, 그리고 제가 글, 글자 수를 이렇게 적어줘요.
그렇죠. 예. 그럼 그거 보고 이제 그림 보고 우리 화백이에요.
이거 보고 이게 무슨 작품이다.
그림 대장님이 또.
음, 무슨 작품이다 이렇게 삼, 이, 일 친 다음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캐릭터를 적는 게 아니라 이게 무슨 작품인지를 적어주셔야 돼요.
애니메이션 제목을 적는 거예요. 애니메이션 제목. 예.
그러면 첫 번째부터 가보죠. 첫 번째만 가죠. 어. 아, 두 개, 두 개 할까? 어, 두 개 하겠습니다.
두 개요? 어.
그러면 그림을 좀 찾아야 되는데.
아, 여러분, 여담으로 말씀드리면은 그림 대장님이 그림을 찾으시는 건 그림 대장님 그림의 특징을 말씀드리면은 이 뭐야, 뭐 생김새나 그런 걸로, 예, 유추하려 하지 마시고 절대.
아이고.
예.
음.
무조건 이 특징, 특징이 있어요. 캐릭터 특징을 아주 잘 그려줍니다. 화백이라서. 예. 그걸로, 그걸로 이제 유추하시면 됩니다. 예.
가겠습니다.
아, 가겠습니다. 예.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있으니까, 예. 그걸 보면서, 예. 유추해 보십시오. 잘.
어, 이 캐릭터는, 음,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캐릭터라서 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잘 그린다고요? <laughs> 뭘 잘 그릴 거예요? 특징을? <laughs>
다 그렸습니다.
다 그린 거예요?
네, 이 차 힌트 가겠습니다. 네, 다 그렸습니다. 어,
야, 맨 처음에 몰랐는데 힌트가 <laughs> 세네.
음, 그럼 가도록 하죠.
아, 가도록 하죠. 예.
아, 매니저 채팅에다가 몇, 몇 번째인지 좀 적어주세요.
네. 몇 번째인지? 아, 숫자는 제가 고릅니까? 숫자가 떨습니다. 예.
오케이. 네, 답은 아이돌 마스터 히비키였죠.
네. 아, 아, 아이마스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데 근데 왜 아이마스를 택했어요? 웬일로?
하, 완전 똑같았다. 보시면 알겠지만 완전 똑같죠.
<laughs> 똑같았어. 아니, 근데 아이마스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안 좋아도 뭐 그럴 수 있지.
안 좋아해도 그릴 수 있어요. 아. 누군가요? 예.
잠깐만요.
골라보시죠.
네, 그래서 보면 헉스타님께서 팔을 적어주셨는데 누구죠?
예, 팔입니다. 팔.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팔, 팔 세볼까요?
아나콘, 아나보, 아, 아나보리콘다 님께.
아나 보리콘다. <laughs> 아나 보리콘다.
네, 이름이 굉장히 어려운데, 예, 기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아, 아, 닉네임이 쩌시네. 예. 아나 보리콘다님.
어, 축하드려요.
예. 아, 축하, 축하. 오메데토.
또 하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 더 갑니다. 예.
어, 이번엔 좀 생각을 해봐야겠는데, 혹시 뭐 그려줬으면 하는 캐릭터 있나요? 벅스터님께서.
저요? 저는 뭐 딱히 없고요.
네.
뭐 이, 이 정도, 이 정도로 하나 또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가 있을까? 그리겠습니다.
아, 네네. 방금 전 문제 정답은 아이돌 마스터였습니다. 예.
힌트 처음부터 하나 드리고 갈게요. 저희가 딱히에서 좀 다뤘던 자, 그 캐릭터예요.
아, 하나 준 음. <clears throat>
그렇고요. 이 차 힌트 가겠습니다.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안 줘도 될 것 같아.
네, 다 그렸습니다.
맨 마지막에 금리 뭡니까? <laughs>
아, 얼마 전에 이가 썩어가지고 금니 하나 박았다 하더라고. 요새 치과보험이 좋잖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야래 야래.
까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정했습니다. 네, 답은 니세모노가타리의 카렌 비죠.
네.
아라라기 카렌 이었고요.
충치 예방 <laughs> 애니메이션.
그렇죠. 아유, 자막을 안 바꿨었는데 어쨌든 니네, 니세모노가타리였죠. 어, 아홉 번째인데 좀 보도록 합시다.
네. 아홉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에스이브이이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려요.
네. 오메데토.
오메데토 또 듣고 가줘야지. 네, 참가해주신 분들께 다시 감사, 감사의 말씀 드리고 하나 더 할 거예요. 이따가 코너 끝나고.
네. 또 저희 본코너 또 하고 나서 쉬엄쉬엄 해야죠.
그렇죠.
쉬엄쉬엄. 네.
자, 아리가또 아니죠. 오메데토죠.
네, 오메데토. 오메데토 가야죠. 아리가또가 아니고 오메데토. <laughs> 오메데토. 네.
아, 다들 축하드립니다.
네, 오메데토.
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
めでたいな。おめでとさん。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
おめでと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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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봤으면 됐어. 아, 네, 오메데토 축하합니다.
아저씨가 핵심이에요.